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이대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김대영 교수입니다. 지난번부터 저희 김대영의 혈액사랑의 썸네일이 바뀌었습니다. 저희 이 썸네일을 제공해 주신 이대 서울병원, 이대목동병원, 저희 이화의료원 홍보전략팀, 홍보기획팀 직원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히크만관 카테타의 소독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히크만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집에서 관리를 하시고 소독을 하실 거냐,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실제 우리 간호사님이 병동에서 환자분께 교육을 하는 동영상을 뒤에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필요한 재료를 좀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필요한 재료는 대개 소독을 할 수 있는데 사용하는 소독 스틱이라는 게 있는데, 이 소독 스틱에는 알코올로 된 것도 있고 보라색 또는 핑크빛의 클로로헥시딘이라는 것도 있고 짙은 보라색의 포비돈이라는 그런 약제도 있습니다. 실제 이 중에서 어떤 거를 사용을 할지, 어떤 순서로 사용할지는 병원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 재료를 준비하실 때 담당 간호사님께 꼭 문의하셔서 적절한 제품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개 이런 소독 스틱은 일회용으로 돼 있어서 사용하고 난 다음에 버리시면 되고 약국에서 쉽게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부를 덮어주는 이 멸균 테이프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멸균 테이프에는 또는 필름 형태로 된 것도 있는데 이 재질 자체도 굉장히 다양하고 여러 가지로 돼 있고, 또 이런 테이프나 필름을 사용하지 않고 어떨 때는 거즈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역시 이것도 병원에서 한번 교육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관 끝에다가 우리가 균이 들어가지 않게 해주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은 여러분이 구입하셔도 되고 아니면 거즈로 이걸 막아주셔도 됩니다. 일단 이런 시술, 소독 시술을 하시기 전에는 이러한 소독 스틱이라든지 테이프, 필름, 거즈 같은 것들을 미리 다 개봉을 해 놓으셔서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어 두시고요. 반드시 하시기 전에 손 씻기를 하셔야 됩니다. 손 씻기는 일단 비누로 30초 이상 손 구석구석 손목까지 깨끗하게 씻으시고 흐르는 물에 씻으셔야 되고요. 충분히 말린 다음에 깨끗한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 소독된 제품들을 준비를 하고 손을 다 씻으신 다음엔 이 피부를 덮고 있던 테이프나 필름 거즈를 떼서 개봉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안에 관이 삽입된 부분이 노출이 되겠죠? 그러면 이런 소독 스틱 제품을 가지고 이 관이 삽입되어 있는 삽입 부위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동심원을 그리듯이 넓게 돌려서 소독을 해줍니다. 한 가지 제품을 사용할 수도 있고 두 가지 이상의 제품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보통은 알코올을 먼저 사용하고 포비돈을 나중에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는 클로르헥시딘을 사용하고 포비돈을 사용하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포비돈 제품만 사용하기도 합니다. 포비돈이 가장 강력한 항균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보랏빛으로 된 포비돈이 이제 가장 핵심적인 그런 소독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동심원으로 한 바퀴 정도를 여러 바퀴를 돌려서 소독을 해준 다음에 두 번 이상 소독을 하게 되는데, 두 번째 소독하실 때는 반드시 처음 소독했던 부분보다 조금 안쪽으로만 소독을 해주세요. 만약에 바깥쪽까지 더 나가게 되면은 두 번째 소독하면서는 조금이라도 균을 더 없애서 깨끗하게 하겠다는 목적이 있는데, 이걸 안쪽에 있는 부분에만 하지 않고 바깥쪽까지 하게 되면은 결국 소독이 안 된 부분에서 소독된 부분으로 균을 끌어오는 효과가 되기 때문에 가급적 두 번째, 세 번째 소독할 때는 처음 소독된 거에 안쪽으로만 소독을 하셔야 되고, 세 번째는 두 번째보다 더 안쪽으로만 소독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잘 소독이 끝나면 이걸 말려야 됩니다. 포비돈의 소독 효과는 젖어 있을 때보다는 말랐을 때 효과가 훨씬 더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부채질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가장 안심하게 하실 수 있는 거는 자연적으로 말리는 게 제일 좋아요. 부채질을 하면서 균이 바람에 의해서 날아가서 또 앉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 5분 정도 기다리시면 자연적으로 말라서 눈으로 보기에 말랐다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런 테이프나 필름 거즈를 역시 깨끗한 손으로 잘 떼셔서 이 삽입 부위와 이 카테타 이 안쪽 부분, 이 좀 몸에서 가까운 부분이 잘 고정될 수 있도록 밀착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댁에서 가지고 계실 때는 보통 이 카테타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걸리적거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카테타 3개를 모아 가지고 여기에 면 테이프 같은 거를 붙여서 고정을 시켜 놓으면 좋으세요. 면 테이프를 제가 권장드리는 거는 다른 테이프나 이런 거를 몸에다가 이렇게 넓게 붙이게 되면은 대개 이 테이프에 의한 알러지나 여러 가지 반응이 일어나서 피부에 발진이 일어나거나 가려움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극이 가장 적은 면 테이프를 사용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히크만 카테터의 소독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 소독을 하시는 주기는 사실 매일매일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매일매일 하기 어려우신 경우에는 최소 이틀에 한 번 정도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땀이 많이 차는 여름철에는 매일매일 하셔야 되고, 만약 이 카테타를 소독한 부위, 이 덮고 있는 거즈나 테이프나 필름이 젖어 있다든지 안에 땀이 고여서 축축하게 돼 있다면은 반드시 하루에 몇 번씩이라도 갈아서 습기가 차지 않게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 저희 병동에서 저희 간호사님이 환자분께 교육해드리는 동영상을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투병하시는 저희 혈액 환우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에서 하실 때는 물로 손 비누로 해가지고 닦으셔야 되세요.
네. 네.
깨끗이 손 닦으시고.
네.
그다음에 이거 부위 뗄게요.
네.
아버님 얼굴 저쪽 보시겠어요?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떼면은 이 관이 빠질 수 있거든요.
아, 예.
그래서 밑에를 살짝 밑에부터 천천히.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이 중심정맥관 여기 관 꼽혀 있는데 손이 닿지 않도록 해주세요.
네.
이렇게 열어두시고.
준비 물품은 집에 멸균 장갑이 없으시니까 그냥 일반 장갑, 깨끗한 장갑 하시면 되시고 이거 열어놓으시면 되세요.
예. 예. 예, 예.
약국 가셔가지고 헥시딘이라는 알코올 수압 있거든요.
아, 예, 예.
네, 이거 사셔가지고
알코올 소독이에요?
알코올은 아니고 알코올 소독이랑 조금 다른 건데 이런 중심정맥관 다루는 그런 수압이거든요.
아, 아, 예,
그래서 의료 물품이나 이런 거 하시고 되도록이면 손 여기는 닿지 않게 해주시고 여기 중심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예,
밑에도 살짝씩 닦아주시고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세요. 안에서 밖으로 닦고 그 다음에 이 관 부위도 한번 닦아주세요.
예.
그 다음에 조금 말리시고 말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붙여주시면 되시거든요.
음,
이거 붙이실 때도 여기 부분에는 손이 닿지 않게 해주셔야 되세요.
음.
그래서 다 말리면은 이렇게 안에 붙이시고 바깥으로 붙이시면 되시고 관이 꼬이지 않게 이렇게 부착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목욕해도 되나요?
이거 관 꼽혀 있으면은 통목욕이나 이런 건 안 되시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아, 아,
감염될 수 있고, 그리고 이 폼 제제는 2, 3일에 한 번씩 바꿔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원래는 2, 3일에 한 번씩인데 이 중심정맥관 매일매일 해주셔야 돼가지고 이 폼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메딕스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음,
메딕스라고 거즈하고 그 다음에 종이 테이프 같은 거 붙이는 거 있거든요.
음,
그것도 약국에 팔아요. 그래서 그거 붙이셔도 되세요. 이게 좀 그거랑 수가가 다르기 때문에 편하신 건 하시면 되세요.
음, 음.
대신 매일매일 해주셔야 되세요.
아, 예, 예.